네, 다음 동작은 plié 동작입니다. 발레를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자분들 11자 다리를 생각했을 때 허벅지가 이렇게 벌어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. 그런 분들은 내전근, 허벅지 안쪽 힘이 빠지셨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 바깥쪽이 발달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안쪽이 약해지면 바깥쪽만 계속 비대해지고 안쪽은 점점 더 약해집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은 안쪽 내전근 운동을 시작해 볼 거예요. 자, 발의 모양은 turnout 하시는데 이때 뒤꿈치에서부터 무릎 안쪽, 허벅지 안쪽까지 힘을 주어서 꽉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밑에서부터 지퍼를 잠그듯이 꾹 눌러서 안쪽을 붙여줍니다. 자, 이 상태로 유지만 하실 거예요. 호흡 한번 해볼게요. 코로 마시고 내쉬고. 내가 힘이 빠지면 이렇게 허벅지 안쪽이 벌어집니다. 이 상태를 계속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어서 계속 붙여내고요. 자, 이 상태가 유지가 가능하시면 자, 이제 동작 시작해 볼 건데요. 자, 허리에 손을 양손 올려주시고요. 자, 뒤꿈치 들면서 무릎 내려갑니다. 이때 무릎 앞쪽으로 모이지 않고 바깥쪽이에요. 자, 마시고요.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부터 바닥 꾹 눌러내면서 허벅지 안쪽 꾹 다 붙여주세요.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무릎 turnout 하신 상태로 내려가시고 뒤꿈치 꾹 눌러내면서 허벅지 안쪽 힘 주세요. 후. 다시 한번 plié 동작 끝까지 내려가셔서 후. 자, 처음부터 이 동작이 좀 어렵다 하시면요. 자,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 붙여내면서 후. 자, 이렇게 세 번만 해볼게요. 마시고, 다시 마시고. 네, 무릎 바깥쪽으로 turnout 하셔서 허벅지 안쪽 붙여내면서 일어나고요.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네, 허벅지 안쪽 계속 힘 주시면 되고요. 자, 옆모습으로 보셨을 때 우리가 몸통을 숙인다고 해서 앞쪽으로 스쿼트처럼 빠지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. 자, 요거 아니에요. 그대로 일어나서 내려가시는 거예요. 자, 일직선으로 내 몸은 위에서 누가 나를 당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키 커지는 느낌, 뒤꿈치 눌러내면서 일어나실 때도 허벅지 안쪽 조일 때 몸통 숙여지지 않고 일직선으로 누가 나를 위에서 계속 당기고 있다라는 느낌, 키 커지게. 자, 한번 해볼게요. 다시 무릎 구부려서 내려갔다가 뒤꿈치 눌러내면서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우리 첫 번째 동작에서 안쪽, 바깥쪽 근육들을 굉장히 많이 풀어놨죠. 이제는 힘이 빠진 허벅지 안쪽 근육을 조였어요. 자, 이렇게 10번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